이제 이걸로 다른 코인을 사야지라고 하는 사이에 내 코인이 또 내리고 다른 코인이 또 올라가고 또 내려가고 또 올라가고 등등등 해서 코인 가상 세계 안에서 이게 자산 이동할 때 어마어마한 변동성에 노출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나는 사고 팔고는 딴 거, 투자는 딴 걸로 하되 이 가상 세계 안에서 지금 달러처럼 기준값으로 딱 멈추지 않는 하나의 준거 자산이 있었으면 좋겠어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. 처음에 가상세계, 현실 세계에서 가상세계로 들어간 다음에 나오지 않기 위해서는 무언가 그 안에서입니다.
네.
그 안에서 화폐처럼 믿을 수 있는 자산이 하나 필요한 거고 그게 가치 변동이 없었으면 좋겠어.
네. 아하.
그 세계 안에서.
어, 그 안에서 안에서는.
예.
이해가 되시죠?
네.
그런 수요가 이제 점점 생기게 되면서 그런 걸 개발하게 된 거고 그 중에서 사람들이 가장 환호하는 스테이블 코인은 뭐냐면 그래도 우리가 현실 세계에서 가장 믿을 수 있는 게 뭐야?
음.
미국 달러 아니야?
음.
이거죠. 그래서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 세계적으로 폭발적으로 지금 거래량이 늘고 있습니다.